Sorry that I was selfish, but you gotta admit you're selfish too. Stole my heart and to get revenge, I broke yours when I left you.
요즘 너무 잘 먹고 다녀서 bulk up 시즌 같아요. 그래도 운동을 하니까 다행이다 생각하고 운동 빠지지 않고 가려고 하거든요. 근데 확실히 체력이 한 해 한 해 다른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운동을 하다가 조금 센 날은 좀 약간 근육통이랑 몸살 비슷하게 올 것 같아서 제가 좀 조심히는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좀 유산소하고 복근 운동을 더 활용해야 될 것 같아서 요즘에 유산소하고 복근 운동 좀 열심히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이렇게 복근 운동을 좀 많이 하는데 아직까지 제가 제 복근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남들은 바디 프로필이다 이런 걸로 해서 열심히 하는데 저는 특별한 목표가 없는 거 아닌가 생각이 좀 들어요. 그냥 습관처럼 또 이렇게 너무 비대해지는 게 싫어서 운동하고, 또 그리고 제가 루틴을 좀 좋아하는 형 같아요. 그래서 어떤 똑같은 하루에 어떤 제가 정해놓은 건 꼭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운동에 좀 변화를 줘야 되지 않을까, 목표도 좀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좀 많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운동에 대해서. 그리고 지난주에 제가 아시는 분이 부여에서 버섯 농장을 하셔서 요번에 새롭게 지으셨다고 그래서 제가 평택에 들려서 평택 지인분하고 같이 버섯 농장 부여로 향하고 있는 거예요.
내 말이.
그래서 지금 버섯 농장 견학을 갔거든요. 근데 저렇게 멋지게 지어 놓으셨더라고요.
강아지가
그래서 이렇게 견학한 다음에 우리 저랑 아주 친한 집사님이랑 같이 이렇게 천안의 뚜쥬르라는 빵집을 왔어요.
어, 여기 빵이 그래. 나는 데펴줄걸?
천안의 뚜쥬르 빵집이 되게 맛있거든요.
데펴줘 줄걸?
그래서 제가 빵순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빵 사러 이렇게 빵 먹으면서 커피 한잔 하려고 이렇게 왔어요. 확실히 아줌마들은 이렇게 커피만 마시는 것보다 뭔가 집어 먹을 수 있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저희들도 이렇게 베이커리 카페 와서 또 지난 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또 생활 속의 일들, 또 여러 가지 얘기도 나누고 다시 인천으로 귀가했어요.
어디 앉을까?
우리 또리 데리고 이렇게 카페도 왔거든요. 그래서 우리 또리랑 이제 하루를 또 보내는 또 영상 보여드릴게요.